아시아 최대 자산가로 꼽히는 무케시 암바니 릴라이언스그룹 회장이 조만간 방한하면서 삼성전자와 인도 시장의 전략적 협력이 새 국면을 맞을 전망입니다. 재계에 따르면 암바니 회장과 장남 아카시 암바니 릴라이언스 지오 인포컴 의장은 오는 이십오일 한국을 방문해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만찬을 갖고 차세대 통신기술과 에이아이 분야 협력을 집중 논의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만남에서 삼성전자는 지오와의 오 세대 통신 장비 공급 확대와 육 세대 기술 공동개발 연구를 중점적으로 다룰 전망입니다. 지오는 가입자 수가 오억 명 가까운 인도 최대 통신사로 삼성전자는 과거 지오의 전역 사 세대 망 구축을 단독 수주한 경험이 있어 두 회사의 신뢰가 깊습니다. 지오가 최근 오 세대 망 확장을 서두르는 만큼 삼성전자에게는 수조 원대 추가 수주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릴라이언스 그룹이 인도 전역에 추진 중인 대규모 인공지능 데이터센터 프로젝트도 핵심 의제입니다. 인도에서만 삼 기가와트 규모로 예상되는 초대형 데이터 인프라 구축이 본격화되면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와 서버 솔루션 공급 기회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도는 젊은 인구와 거대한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전 세계 아이티 산업의 핵심 성장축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우수한 이공계 인재층도 삼성전자의 미래 사업의 중요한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